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표적인 국산 패밀리카인 기아 카니발 차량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9인승 디젤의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며 2020년 11월에 등록된 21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72,000km를 주행하였고 보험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옵션으로는 썬루프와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으며 흰색 바디에 베이지 시트의 차량입니다. 일반 보증은 끝났으나 6개월에 만키로 보증 프로그램 가입으로 수리비 염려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의 금액은 2,750만원입니다. 그럼 차량의 컨디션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카니발 4세대의 전면 디자인과 함께 깨끗한 상태를 확인할 수 있으며 범퍼 또한 좌우 모두 깨끗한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헤드라이트도 문제없이 깨끗하며 데이라이트 상태 또한 훌륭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면 그릴도 파손 없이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 본넷의 도장면도 깨끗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측면 또한 깔끔하며 도장면도 흠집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휠 컨디션 또한 4개 모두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으며 타이어 상태도 양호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후면부 또한 깨끗한 상태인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후면 범퍼도 좌우 모두 흠집 없이 깔끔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탑재되어 편리하게 트렁크를 개방할 수 있고 4열 폴딩 시 트렁크 공간도 넉넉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1열 내부로 들어가시면 1열은 전동 시트가 기본 장착되어 있고 핸들 컨디션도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기능이 탑재되어 운행 시 편안한 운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열선 핸들이 모두 장착되어 쾌적한 운전을 제공해줍니다. 조수석 walk-in 시트가 장착되어 있어 운전석에서도 편리하게 시트 조절이 가능합니다. 추가 옵션인 듀얼 선루프가 장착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열로 가시게 되시면 auto sliding door가 기본 장착되어 있으며 시트 컨디션도 깔끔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열에도 열선 시트가 장착되어 있으며 공조장치 조절 기능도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전체적인 스펙을 다시 한번 안내드리겠습니다. 2020년 11월에 등록된 21년식 기아 카니발 9인승 디젤 노블레스 모델입니다. 흰색의 베이지 시트 조합의 차량이며 주행거리는 72,000km를 주행하였습니다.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장기 렌트 차량으로 1인이 운전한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내비게이션과 함께 듀얼 선루프가 장착되어 있으며 6개월의 만키로 보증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에 대해 좀 더 자세한 내용이 알고 싶으면 영상 우측 상단 또는 댓글 또는 더보기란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